<clears throat> 원주각의 활용. 그래서 재호 다 고쳤어?
다 고쳤어요.
오, 네네. 자, 원주각의 활용. 그래서 원주각, 우리가 배웠던 원주각에 대해서 조금 더 이런저런 성질들을 배워보는 건데, 첫 번째로는 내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이에요.
예.
여러분, 이거는 일단 이런 생각을 해봐야 돼. 만약에 내가 점을 이렇게 세 개를 찍었다. 세 개? 세 개를 찍으면 이 세 점은요, 무조건 한 원 위에 놓을 수 있어요. 이렇게 원을 잘 그리면 무조건 이게 하나의 원 위에 이렇게 올라가게 만들 수 있어. 이렇게 항상.
예.
근데 점이 네 개가 되잖아요. 점이 네 개가 되면 만약에 점이 이렇게 네 개 찍혀 있다. 그럼 이거는 때려 죽여도 절대 하나의 원 위에 올라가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점이 네 개가 되면 그 네 개의 점은 한 원 위에 올라갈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절대로 한 원 위에 올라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지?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배우는 건 뭐냐면, 만약에 점이 네 개가 있는데 그 네 개가 하나의 원 위에 있을 조건, 어떻게 하면 이 네 개의 점이 한 원 위에 있다라고 말할 수 있나, 그거를 배우는 건데, 자, 원 점이 이렇게 네 개가 보이면 밑에 있는 그림으로 설명할게. 자, 여기 보이면 지금 A, B, C, D라는 점들이 네 개 보이잖아.
네.
만약에 얘네가 한 원이 있다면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가상의 원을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 그럼 여기 이렇게 호가 생기겠죠.
예.
비씨라는 호가 생기겠지. 그랬을 때 원이 이렇게 있다면 이 비에이씨가 이 호에 대한 무슨 각이죠?
반, 아니, 원주.
요게? 요게 원주각이에요. 원주각. 원의 중심은 아니잖아, 여기가. 원이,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다고 가정할 거니까.
저기도 같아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여기도, 어, 여기도 똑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우리가 배운 내용에 의하면 원주각의 크기 같아야 되잖아.
같아야.
근데 그 위치에 있는 각이 지금 크기가 다르잖아.
그러면
그러면 이 네 점은 한 원 위에 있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가상의 호를 그렸을 때 그 호의 원주각에 해당되는 두 지점이 똑같으면 한 원 위에 있다. 똑같지 않으면 한 원 위에 있지 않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럼 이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십구 도가 보이고 구십 도가 보이니까 우리가 살짝 계산해보면 요 각이 나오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 몇 도지, 지원아? 여기가 사십구 도고 여기가 구십 도니까 이게 몇 도지?
어떻게 뭐예요?
뭐라고요?
음,
지원아, 이게 삼각형이잖아.
아,
이게 몇 도냐고, 여기가.
사십구. 네? 아,
지연아, 삼각형의 세각의 합이 몇 도인지 몰라?
아는데 계산이 안 돼.
여기 구십 도가 하나 있지? 나머지 둘이 더하면 구십이 돼야 돼.
아, 사십일.
그럼 여기가 사십일 도라는 걸 찾는 순간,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가상의 호를 이렇게 그려봤을 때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위치가 두 개 보이니, 지원, 주원, 지원아?
네.
어디랑 어디죠?
디씨.
어, D하고 C 지점인데 둘이 각도가 똑같죠? 그러면 A, B, C, D는 한 원 위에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그지? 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내려가서 삼 번 그림에서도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각도들을 살펴보면, 재호야 밥 먹듯이 쓰는 거. 자, 밥 먹듯이 쓰는 거 여기 보면 백십 도 보이죠? 백십 도.
예.
여기 백십 도고 여기가 팔십 도예요.
예.
요거 몇 도일까?
삼십 도.
삼십 도. 바로 나와야 돼. 그치? 여기는 항상 얘랑 얘의 합이니까.
예.
그래서 여기가 삼십 도라고 쓰다, 쓰면, 그러면 내가 이렇게 가상의 호를 그렸을 때 이거에 대한 원주각이 지금 하나는 A 아닌가?
예.
하나는 D 아닌가?
다르네.
근데 각의 크기가 완전히 다르네.
너무 많이 다르네.
그치? 이러면 한 원 위에 있지 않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라고. 그치? 창호할 수 있겠어?
네.
자, 사 번은 그럼 창호가 해보자. 사 번 그림에서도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각도를 먼저 찾아보면 여기가 오십 도고 여기가 팔십 도면 창호야, 여기가 몇 도일까? 여기?
오십 도.
오십 도겠지? 그럼 내가 가상의 원을 그렸을 때 여기 이렇게 호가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럼 이 호에 대한 원주각 위치에 있는 두 군데가 어디랑 어디야? A,
A
B, D가 하나의 원주각이고 또 하나는 어디야?
C A C
A, C, D가 하나의 원주각이지, 그치? 어, 원주각 위치에 있는 두 각의 크기가 어떠니까?
같아요.
같으니까 A, B, C, D라는 네 점은 한 원 위에 있다. 합격. 그치? 요렇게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 보면 다음 페이지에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이에요. 내접. 내접. 재호야, 내접이 뭘까? 내접.
안쪽에 동
그치? 원이 바깥에 있고 안쪽에, 원 안쪽에서 원에 꼭 맞게 그려져 있는 사각형을 내접하는 사각형이라고 하는데, 이 내접하는 사각형은 이런 성질이 있대요. 마주보는 각을 우리가 대각이라고 하는데, 마주보는 각, 마주보는 각의 크기의 합이 몇 도래?
백팔십 도.
백팔십 도래. 마주보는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래. 근데 여러분 이거 충분히 설명할 수 있어요. 봐봐. 밑에 있는 그림으로 설명을 할게. 자, 그 이 다시 일 번에 있는 일 번 그림을 보세요. <clears throat> 이 다시 일 번의 일 번 그림을 보면, 자, 이렇게 지금 그림 있잖아. 여기서 내가, 어, 이 원의 중심을 하나 찍어 볼게요. 이 원의 중심. 여기쯤에 원의 중심이 있다라고 할게. 그러면 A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선을 긋고 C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선을 그으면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예.
<clears throat> 보세요.
이 호 있지, 이 호. 요렇게 생긴 호. 자, 요렇게 생긴 호. 이 호의 원주각이 인서야 누구니? X죠. 이거에 대한 원주각은 X지. 근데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은 여기에 있겠지.
똑같이.
맞아? 그러면 이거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니 지금? 원주각이 X니까 요거는
아, 이엑스.
이엑스라고 표현할 수 있지. 중심각은 항상 원주각이 두 배니까. 맞죠? 지환아, 그럼 여기 보이는 이 호 있죠? 긴 거 이거. 이만한 거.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누구니 지환아? 백십 도 여기죠, 그죠? 그럼 이게 원주각이고 이 초록색 호에 대한 중심각은 누굴까? 요 이엑스의 반대편 여기가 이 초록색 호에 대한 중심각이 맞죠? 그럼 여기 몇 도야? 이백이십 도야, 그치? 그럼 여기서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 거는 이백이십이랑 이엑스랑 둘이 더하면 몇 도야? 몇 도야 둘이 더하면?
둘이 더하면 백팔, 삼백육십.
삼백육십이 무조건 돼야 되잖아. 창호야 봤니?
예예예.
얘네 둘이 더하면 삼백육십이지. 그러면 지금 각각 두 배씩 한 거잖아. 그럼 그냥 얘랑 얘랑 더하면 이건 몇 도 돼야 돼?
백팔십.
백팔십이 돼야 되는 거야. 그치? 각각 두 배씩 해가지고 중심각에 모이면 합쳐서 삼백육십이 되니까 두 배 안 하면 둘이 더하면 백팔십이 돼야 된다고요.
어,
그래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무조건 마주보는 각의 합이 백팔십 이런 성질이 있는 거야. 그래서 x는 칠십 도가 되겠고 y는 인서야 몇 도니?
구십오.
구십오 도가 된다. 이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로 내려가서 이 번 문제에서도 빈칸부터 좀 채워보면 x부터 찾을 거래. 백팔십에서 삼십오랑 사십오를 합쳐서 빼니까 x 몇 도야, 재호야?
X 백 도요.
백 도지. 근데 그 x랑 지금 마주보는 각이 누구야? x의 반대편에 있는 데가 y잖아.
팔십 도를 삼백, 삼백육십 도를 빼는 거. 예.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x의 대각 있잖아, 대각.
에, 예.
x랑 마주보는 각이 누구라고?
Y.
y라고. 근데 마주보는 각의 합은 몇 도가 돼야 되니까?
백팔십 도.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y 더하기 백이 백팔십 도니까 y는 몇 도다?
팔십 도.
팔십 도다. 이렇게 찾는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로 가서 삼 번 문제에서는 여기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거. 서연아, 이 그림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뭘까? 무엇이 그어져 있어요? 지름이 그어져 있어요. 그쵸? 이 지름을 놓치면 안 돼요. 이 지름. 지름이 보이면 지환아 무조건 몇 도가 있을 거야? 구십 도가 있을 거야. 이건 이 그림에 어디가 구십 도야? 비디씨가 구십 도죠? 그러면 이게 구십 도라는 걸 찾는 순간 x가 보이네. x는 몇 도일까 지환아?
육십사.
육십사 도. x가 육십사 도면은 x의 대각이 누구니까?
저요 Y.
y니까, 그지? 사각형에서 말하는 거야. 사각형에서 x의 대각이 y니까 x가 육십사 도라면 y는 몇 도겠어?
너무나도 모르는 거잖아.
뭐?
너무나도 모르는 거잖아 이거.
뭐라고?
십,
지환아, 이 페이지에서 배운, 어, 이 페이지에서 배운 성질은 하나지, 그지?
백칠, 백십육, 백십육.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뭐, 뭐가 성립한다?
대각
대각의
백팔십.
합이 백팔십이다가 성립하죠? 어, 그러니까 육십사를 백팔십에서 빼면 바로 백십육이 y값이 되는 거지? 맞죠? 자, 그 다음에 오십일 페이지로 가서요.
이 번 답 뭐예요?
뭐야?
이 번 답 뭐예요? 이번
됐어? 음. 자, 그 다음에 오십일 페이지로 가서요. 오십일 페이지에서는 <clears throat> 똑같은 내용이야. 똑같은 내용. 똑같은 내용인데 여기서는 요 옆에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옆에 그림은 뭐냐면 원이 이렇게 있고요. 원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하나 그린 다음에 <clears throat> 요, 요 사각형에서 어, 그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연장해 볼게. 이렇게 이렇게 연장해 볼게. 요렇게 연장하면 우리가 이런 각을 뭐라고 부르죠? 이거?
외곽,
외접원.
보통 외각이라고 부르죠.
외곽.
외각, 바깥에 있는 각이다. 그래서 외각 이렇게 부르는데, 자, 잘 생각해봐. 이 외각은 걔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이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삼백육십 도.
내각하고.
뺀 거?
어? 아니, 잘 봐봐. 응, 그 얘랑 얘랑 합치면 백팔십
백팔십오.
삼백육십.
아니겠어?
아씨.
그죠? 그럼 둘이 합치면 백팔십이잖아, 눈으로 봐도. 근데 재호야, 방금 우리는 이 각이랑 마주보고 있는 얘에 대해서 배웠단 말이야.
네.
이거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이거하고 이거하고 뭔 관계가 있어요?
팔십 도 뺀 거요.
그러니까 둘이 합치면 백팔십 관계가 있지.
예.
근데 방금 얘랑 얘도 둘이 합치면 백팔십 관계가 있다며.
예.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외각하고 그 내각의 대각하고는 어떨까요?
같아요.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이해되니? 장우야? 얘네 둘이 더해도 백팔십인데 이렇게 둘이 더해도 백팔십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결국 이 바깥에 있는 각은 내각의 대각하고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부를 때 내대각 이렇게 불러요. 내각의 대각이다. 그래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한 외각과 그 내대각의 크기가 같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어, 외각과 그 내각에 마주보는 각, 내대각, 외각과 내대각의 크기가 똑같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이것도 마주보는 게 백팔십이라는 것만 이해하면 당연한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삼 다시 일 번으로 가면 여기는 지금 원에 내접하는 거에는 동그라미, 내접하지 않는 거에는 X를 하라 그랬잖아. 그럼 저기 앞에서 배웠던 거랑 같이 지금 생각해 보라는 거야. 삼 다시 일 번의 일 번은 이거 생각하는 거잖아, 지금. 이렇게 가상의 호를 그렸을 때, 가상의 호를 그렸을 때, 재호야, 원주각 위치에 있는 각이 누구랑 누구야?
이게 이렇게 원 위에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렇게 원 위에 있다라고 가정해보면, 그치?
육십이랑 오십.
육십 도 네, 그 원주각이고 오십오 도 원주각이잖아. 근데 크기가 다르네.
예.
그럼 이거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지 않다.
아니죠.
바로 X 하면 되고. 이 번은 뭐 딱 봐도 대각이 합이 몇 도니까?
백팔십 도.
백팔십 도니까 합격이죠. 바로 합격이고요.
네.
그 다음에 삼 번은 여기 오십오 도, 오십오 도면은 지환아 여기가 몇 도인데?
칠십 도.
D, D가 몇 도인데? D가
칠십.
칠십 도인데 D의 대각은 몇 도야?
칠십 도. 백 도.
D의 대각은 백 도지? 그러면 에이비씨디라는 사각형은 원에 내접할까 안 할까? 안 하죠. 합이 백팔십이 안 되니까, 그치? 그래서 X인 거고, 빈칸 채워보면은 백팔십에서 오십오를 두 번 더해서 빼니까 칠십 도가 나왔고, B랑 D랑 더해가지고 백팔십 도가 안 되잖아. 안 되니까 원에 내접하지 않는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원에 내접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로 넘어가면 사 번 문제에서는 이제 이게 방금 설명한 거예요. 외각이잖아, 외각. 그럼 이 외각은 이 에이비씨디가 원에 내접을 한다면 이 내각은, 아, 이 외각은 그 내각의 대각 이거랑 아예 어때야 된다 그랬지? 아예 똑같아야 된다.
같아요.
이건 더해서 백팔십 관계가 아니야.
예.
그치? 어, 외각이랑 내대각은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똑같지 않죠?
그 X.
그럼 이거는 탈락이 되는 거지. 그치? 요렇게 오늘 배운 사실을 가지고 원의 내접을 하는지 안 하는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 넘어가서 오십이 쪽으로 가면 이 오십이 쪽에 있는 내용은 <clears throat> 이거 여러분이 그림에서 찾기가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자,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오십이 쪽에는 잘 봐.
아, 오십삼 초까지 나와요?
예, 원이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가 요런 선을 뭐라 부르더라? 요런 선을 뭐라 그러죠? 두 글자? 접선이라고 하죠.
예.
이 접선은 원하고 딱 몇 번 만나? 한 번 만나지. 그 만나는 점을 뭐라 그래?
접, 네.
접점이라고 하죠. 접점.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내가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을 하나 그릴 거예요. 서연아 설명 듣자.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을 그릴 건데 이 접점을 반드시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을 그릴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출발하는 삼각형을 그리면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 그렸어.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면 여기서 뭐가 성립하냐면, 창호야 잘 봐. 접점에 접점에 왼쪽에 각이 하나 있고 오른쪽에 각이 하나 있죠. 그죠? 이 접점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에 있는 이 두 각하고 이 방금 내가 그린 삼각형에서 자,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그래도 방향이 조금 비슷한 데가 어디예요?
이 각은 이 각이랑 방향이 완전 반대 방향이잖아.
예.
그지? 그럼 얘랑 그나마 방향이 비슷한 데는 저쪽이죠. 저쪽. 얘랑 비슷한 방향에 있는, 얘랑 비슷한 방향을 보고 있는 이 각하고 이 각하고 크기가 어때?
같아요.
똑같아. 그게 여기서 배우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요거 초록색, 초록색하고 그래도 방향이 좀 비슷한 데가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 그치? 요렇게 두 개가 서로 크기가 똑같아. 이게 요 페이지에서 배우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게 그림이 좀 알아보기 어렵게 막 돌아가 있거나 삼각형을 한쪽으로 확 치우쳐 놓으면은 조금 찾기 어려워. 옆에 하나만 더 그려볼게요. 자, 잘 봐봐. 자, 이번에도 여기다가 원을 하나 그리고요. 여기다가 접선을 똑같이 그었어. 자, 이번에도 접점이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 내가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렸을 때도 접점을 기준으로 이 왼쪽에 있는 각하고 오른쪽에 있는 각을 봤을 때 똑같은 각이 하나씩 존재해야 돼. 근데 보세요. 이 빨간 각하고 분명히, 분명히 요거 아니면 요거 둘 중에 하나가 빨간 각이랑 같아야 돼요.
네.
근데 이 빨간 각은 지금 구십 도를 훌쩍 넘어가는 무슨 각이지 이거?
둔.
둔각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얘가 누구랑 같아야 돼? 얘가 이놈이랑 같아야 되겠지, 그치?
예.
맞죠? 그래서 분명히 그 접점의 양옆에 있는 각하고 하나씩 짝을 이루어야 된다 그러면 그 각의 크기를 어느 정도 참고해서 아, 그럼 요 각하고 요 각이 크기가 같겠구나. 그럼 나머지 하나 얘가 그러면 요쪽에 있는 뾰족한 거하고 크기가 같겠구나. 이런 식으로 어, 방향이 좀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쳐 있더라도 우리는 짝을 찾을 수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림 안에서 이런 것들을 잘 발견해내시면 그러면 요 페이지에 있는 내용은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오십이 쪽에 있는 사 다시 일 번의 일 번을 보면 x는 누가 봐도 창호야 몇 도인가? 사십구 도가 될 수밖에 없지요. 사십구 도. 자, 내려가서 이 번. 이 번에 x는 서연아 누가 봐도 몇 도야? 육십 도입니다. 그죠? 육십 도. 자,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가면 삼 번은 x하고 요 밑에 있는 사십오 도하고는 지환아 짝꿍일까 아닐까? x하고 사십오 도하고
아니.
짝꿍이 아니죠. 방향이 완전 거꾸로잖아. 그지? 그러면 x를 찾기 위해서는 이 사십오 도 옆에 칠십 도 옆에 여기를 찾아야지. 그지? 여기, 그지? 이게 x랑 짝꿍이 되는 친구죠. 그러면은 사십오랑 칠십이랑 더하면 백십오잖아. 백십오를 어떻게? 백십오를 백팔십에서 빼가지고 요쪽을 구해. 여기가 몇 도인데?
육십오 도잖아. 그치?
예.
걔가 그러면 X랑 같은 거지요. 창우 이해됐니? 그럼 빈칸 불러봐.
네.
여기 네모 안에 뭐라고 써야 돼?
여기
음.
사십오,
그죠? 백팔십에서 사십오하고 칠십 도를 합쳐서 뺐어. 그랬더니 몇 도가 나왔다고?
육십오,
육십오 도가 나왔어. 그 육십오 도가 바로 X랑 짝꿍이니까 육십오가 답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그림 같은 데서도 짝을 잘 찾으시면 됩니다. 요 X라는 각하고 짝은 B겠니 C겠니? X의 짝꿍은 B예요, C예요?
B요.
B죠, 그쵸? B. B가 그래도 방향이 비슷한 방향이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X의 짝꿍이 되는 거고, 그렇다면 이십오 도하고 팔십 도가 보이니까 인서야, 요 파란 각은 몇 도예요, 이거? 여기가 이십오고 여기가 팔십이니까 여기는?
예?
여기가 이십오고 여기가 팔십 도니까 여기가 몇 도냐고요?
아, 칠십오.
그게 그대로 그럼 X랑 어떨까?
똑같네요.
같아요. 그래서 X의 크기는 칠십오 도 이렇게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삼 쪽에도 계속 그 얘기인데, 이 오십삼 쪽에 있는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약간 이제 보조선도 좀 그어주고 생각을 조금 해줘야 돼.
지름,
<clears throat> 어, 그쵸. 오 다시 일 번에 있는 요 그림에서는 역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지름이다.
직각,
그지? 지름. 창우야, 이게 이 원의 뭐야, 여기가? 지름이야. 지름이 보이면 뭘 찾으라고요? 구십 도를 찾아. 어디가 구십 도일까? 어디가 구십 도겠어, 이거?
B,
야, 이게 어디를 봐서 구십 도야. 누가 봐도 이거 구십 도보다 훨씬 작은데 이걸 가지고 구십 도라고 할 수가 있어. 지름의 양 끝에서 창호야, 원 위에 어딘가로 이렇게 그었을 때 만나는 데가 무조건 구십 도라니까. 어? 지름의 양 끝에서 원 위에 어딘가로 이렇게 만나는 데가 구십 도라고요. 만나는 데가. 어? 지름의 양 끝에서 원 위에 어딘가 만나야 돼, 이렇게.
A네요. 예.
그니까 씨에이비 여기가 구십 도라는 걸 찾아야 된다고요. 오케이? 그럼 여기가 구십 도인 걸 찾았으면은 그 옆에 요거는 몇 도예요, 요거?
이십오 도.
여기가 이십오지. 그 이십오하고 누가 짝꿍일까?
X.
X가 짝꿍이야. 그치? 요 방향이랑 비슷한 방향이잖아요. 요 X랑, 그치? 그래서 X의 크기는 육십, 아니 이십오 도다. 자, 씨에이비가 구십 도이므로 백팔십에서 구십 더하기 육십오를 빼면 이십오가 되겠고, 그게 X랑 똑같으니까 답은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자, 밑으로 내려가면 요 문제에서도 일단 뭐가 보인다, 지환아? <clears throat>
구.
어?
구.
구십 도가 보이지? 어디가 구십 도야?
A.
A가 구십 도야. 그럼 여기가 구십 도면은 어, 여기가 몇 도일까, 지환아, 여기?
이십팔.
이십팔 도지. 그 이십팔 도가 누구의 짝꿍일까?
X.
X, 그치? X하고 비슷한 방향을 보고 있으니까 답도 이십팔 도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육 다시 일 번으로 가서 육 다시 일 번에서는 그림이 지금 요렇게 생겼는데 <clears throat> 요 그림에서는 자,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우리가 방금 배운 요쪽 각이랑 요쪽 각이 같고 요쪽 각이랑 요쪽 각이 같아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삼각형은 접점을 한 꼭지점으로 하고 원에 뭐 해야 돼? 원에 뭐 하는 삼각형?
A C B.
음, 내접하는 삼각형이야. 그러니까 에이오씨 같은 거는 해당 사항이 없는 거야. 원에 꽉 맞는 삼각형을 보는 거니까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짝꿍을 찾는 거예요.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자, 여기에서 이 사십팔 도의 짝꿍이 누굴까? 누구겠어?
B요.
그래, 얘랑 비슷한 방향으로 가고 있어야 되니까 여기잖아, 여기. 여기가 그럼 사십팔 도 아니야. 그지? 근데 요거를 사십팔 도라고 쓰고 보니까 서현아, 이 사십팔 도는 어떤 호에 대한 어떤 각이에요?
C A
그지? 씨에이에 대한 무슨 각이라고? 원주각이에요. 그죠? 문제에서 물어보니 X라는 각도는 뭐, 무슨 호에 대한 무슨 각이에요?
A C
요거에 대한 중심각이에요. 그쵸? 답 나왔네. 그럼 사십팔에 몇 배? 두 배. 그래서 X는 몇이다? 구십육 도다. 맞죠? 자, 그래서 요거랑 요거는 똑같이 사십팔 도가 되겠고 X는 두 배니까 거기다 사십팔 곱해가지고 구십육 이렇게 찾는 거고요. 자, 밑에 있는 문제는 재호가 풀어볼게요. 여기서도 재호야, 우리는 X의 짝꿍을 어떤 삼각형에서 찾아야 돼?
저거 그 중심각? 아니,
이, 이거하고 짝이 되는 애를 그러니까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찾아야 되겠죠, 그죠?
C요, C. 네.
그래서 여기가 지금 X라는 걸 알겠지, 그지? 여기가 X. 근데 여기다 표시해놓고 보니까 이 X는 어떤 호에 대한 어떤 각이에요? 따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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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라,
저거 저거 저거
따라가.
B O D A.
어?
B O A요.
호, 호, 호 땡땡.
뭐요? 아, O B A요.
그치? 호 비에이에 대한 무슨 각인데? X가
외접 원?
무슨 각이냐고, 무슨 각.
아니, 잠시만요. 아,
놀러 가지 마, 다음부터. 어? 휴가 가지 마.
잠시만요, 쌤.
아니, 제목이 뭐냐? 우리 무슨 단원 하고 있냐?
원주가.
아, 오케이.
얘 X가 이 호 에이비에 대한 무슨 각이라고요?
원주각.
그러면은 이 백십 도는 뭔데?
중심각.
그래, 똑같은 호에 대한 중심각이잖아. 그러니까 X는 몇 도야?
육십오 도요. 아, 아 육십오 도, 오십오 도요.
야, 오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지. 오십오 도.
아, 저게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났었어요.
알겠니?
아.
자, 그래서 오늘의 숙제는 거기까지입니다. 숙제는 사십구부터 오십삼까지고요. 밑에 내려가면 지금 오늘 배운 거에 관련된 프린트 있을 거예요. 그래서 끝장내기 프린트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지환이하고 서연이는 저번 시간 숙제, 서연이 숙제 다 했어? 음, 그거까지 마무리 해가지고 가기 전에 나한테 주고 가시면 됩니다.
쌤, 저, 저 엄마랑 전화만 한 번만 해도 돼요?